나의 하나님 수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는 나를 가리키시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주먹 쥐시고 오른손은 손바닥으로 앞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많이 하시는 거니까 사랑, 너는 너를 가리키시고요. 근데 저는 오른손은 거의 주님을 많이 쓰기 때문에 왼손으로 너를 가리키거나 나를 가리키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왼손으로 너는, 뭐 오른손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도 오른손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다. 어여쁘다는 거는 예쁘고 아름답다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쁘다는 볼을 오른쪽에서 살짝 이렇게 보조개를 판 것 같이 이렇게 돌리시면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아름답다. 아름답다는 손을 까딱까딱 하시면서 얼굴 앞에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여쁘다, 예쁘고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참 귀하다. 참 귀하다는 참은 바른, 옳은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을 다 붙이시고 나를 세우시되 검지를 턱 아래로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참, 참, 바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참 귀하다. 귀하다는 볼에다가 왼손 볼에다가 오른손 손바닥을 대시고 왼손 손바닥에 손을 내려주시면 귀하다, 귀하다, 귀하다 라고 하면 됩니다. 연결할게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는 오른손 검지를 피시고 손바닥이 앞으로 가게 하신 다음에 어느. 보석은요. 보석은 왼손 손등에다가 반지가, 우리 중지에 보통 반지를 끼잖아요. 반지가 보석이 반짝거리는 걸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보석, 보석. 보다는 양손 검지만 피시고 손등이 앞으로 가게 하신 다음에 서로 지그재그로 올려주시면 뭐뭐 보다, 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럼 연결할게요. 어느 보석, 보석 반짝거리죠? 보석, 보다, 귀하다 아까 나왔습니다. 귀하다. 연결하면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가 사랑하다, 사랑하다 수화 아까 이거였잖아요. 사랑스럽지 않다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닐 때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다, 사랑하는 그 모습, 사랑스럽지 모습, 모습은 엄지와 검지만 피시고 손바닥이 앞쪽으로 가게 하신 다음에 위로 아래로 지그재그, 그러면 사랑하다란 뜻이거든요. 아니, 모습이란 뜻이거든요. 모습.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닐 때, 아니다 수화, 엄지검지 아까 피신 그 손을 엎어라 뒤집어라, 손등이 위고요 먼저, 그 다음에 뒤집어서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게, 아니다, 않다, 때라는 수화는 왼손 손바닥을 피시고 엄지, 오른손 엄지를 손바닥 가운데다 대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피시면 안 되고 붙이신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때라는 수화입니다. 때, 때. 그럼 연결할게요. 내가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닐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를 온전히, 온전하다는 거는 두 가지 단어가 다 나오는데, 모두라는 수화는 새끼손가락을 서로 만나서 위에서 검지에서 만나서 밑에 새끼손가락으로 하면은 모두라는 수화예요. 그런데 완전하다는 거는 손바닥과 손등이 아예 겹쳐져야 돼요. 그래서 왼손바닥 아래 위에 오른손바닥이 위로, 그래서 완전히, 온전히 란 뜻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 너도 아까 했죠. 뭐뭐와 뭐뭐가는 함께라는 수화가 있어서 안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넣는 것이 더 표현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손가락 두 개, 엄지와 검지와 중지를 두 개를 왼손가락 붙이시고요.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와, 과 라는 뜻입니다. 와, 과, 너와 함께, 함께라는 수화는 검지를 이렇게 펴셨어요. 양손을 손바닥이 먼저 위로 가게 하신 다음에 엎어주는 거예요. 아까 아니다는 반대 이렇게 엎어라 뒤집어라 했잖아요. 함께는 뒤집어라 엎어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하신 다음에 엎어서 다시 위로 검지끼리 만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새끼손가락끼리 만났다가 검지로 만나는 거 함께. 하다수화, 하다수화는 이렇게 하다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임재수화를 넣었어요. 그래서 함께 임재, 계시려고, 계시려고, 뭐 있다수화 하셔도 되고 하다수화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함께 임재하여 주시려고 누가 왔냐면 내가라는 거는 주거든요. 그래서 지읒을 눕히신 다음에 위로 올리면서 엄지척, 그러면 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주가 왔어요. 왔다는 수화는 오다 수화잖아요, 이게. 근데 하늘에서부터 오신 거니까 오셔서 또 내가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왼손으로 존중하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걸로. 그래서 왔노라, 마침, 그러니까 일어날 일이 아니고 벌써 오셨다라는 의미로 수화를 넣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 하려고 주가 왔노라. 끝. 주의 사랑, 주는 주의 사랑, 주 아까 했죠. 주를 눕히시고 주의 사랑, 이 사랑, 그 뭐 탁 찍으셔도 되지만 저는 약간 성글게 이 사랑은 아까 나왔어요. 결코, 결코는 이를 악무는 느낌, 그러니까 단호한 느낌. 이에서 앞으로 엄지를 탁 이렇게 단호한 느낌이거든요. 너무 깨물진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결코 왼손이 위에서 오른손이 위로, 왼손이 위에서 오른손이 위로 돌려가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변하지 않다 수화 아까 나왔습니다. 연결할게요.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어떻게 해요? 변하지 않아. 변하다 수화, 변하지 않아. 아까 완전이란 수화 있었죠? 모든, 모든은 새끼손가락으로 겹치면 완전이 돼요. 온전. 수화가 다르기 때문에 딱 새끼손가락에서 끝내셔야 돼요. 모든 계절, 계절은 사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네 개의 손가락을 한 바퀴 돌리면 한 1년이 지난 거예요. 사계절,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났어요. 계절 한 바퀴 돌리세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그래서 모든 계절, 돌보다, 돌보다는 눈으로 우리가 눈 앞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돌리신 다음에 손가락을 엄지손가락, 이게 사람을 보통 표현하잖아요. 거기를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래, 위로하다 수화입니다. 위로하다, 살피고 위로해 주는 게 돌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연결하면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풀이라는 거는 녹색이거든요. 초록색은 오른쪽 뺨에서 오른손 손으로 위로 올려주면 초록색, 초록이에요. 초록, 초록, 초록인 풀. 풀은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지그재그로 손을 이렇게 펼친 다음에 풀을 표시해 주는데 여기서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약간 펼치면서 풀은, 그래서 초록 푸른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풀은 마르다, 그치다, 이렇게 손을 탁 모아주시면 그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만, 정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꽃은 많이 하시죠? 왼손이 먼저 앞으로, 오른손이 뒤로 해서 손목과 손목끼리 한 다음에 손을 피면서 피는 거예요. 그죠? 이게 꽃봉오리가 펴지는 거, 피다. 그런데 다시 시들어요. 그러면 다시 오므리시면 시드나예요. 그래서 꽃은 시드나, 나니까 그럴지라도 반전수화 넣겠습니다. 왼손 손바닥이 위로, 오른손 손바닥이 위에서 엎어라 뒤집어라가 아니라 뒤집었다가 엎으시는 거예요. 반전수화 연결할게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 주 나왔죠? 말씀, 말하다 수화, 검지를 서로 마주보게 한 다음에 앞으로 내미시면 말하다. 말씀은 신실해, 신실하다는 것은 왼손 손바닥에 오른손 손을 약간 디귿자 형태를 놓으시고 손바닥에 갖다 대시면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믿음, 그 다음에 정직, 약간 배꼽 위쪽에서 지퍼를 올리듯이, 저는 지퍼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정직하다, 정직하다 해서 지퍼를 싹 올려주시면 정직이에요. 그래서 신실하다는 거는 믿음이 옳으시다, 정직하다, 결코 거짓이 없으시다. 그래서 신실해 연결합니다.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는요, 동그라미 보다수화 있잖아요. 이게 어긋나는 거예요. 실수. 오른손이 위, 왼손은 아래로 이렇게 얼굴 앞에서 실수. 실수가 없다 수화. 없다 수화는 제가 항상 하는데 빵점 내지는 없다, 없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저는 없으신, 약간 두 손가락으로 빵점을 하겠습니다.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 하시고 오직 만은 뿐이거든요. 주만 하면 바쁘시기도 하지만 표현이 조금 더 강하게 주를 그대로 놔두시고 만자는 오직 뿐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중지와 엄지를 붙인 손가락을 하시고 검지는 턱 아래 대신 다음에 앞으로 떼시면 뿐, 뿐, 오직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엄지와 중지를 대시고 검지는 턱 아래 하는 건데 여기서 주를 오른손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왼손으로 떼어주시겠어요? 그래서 주만 바라다, 바라다는 거는 뭐 원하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주만 향하는 걸로, 하늘을 의뢰하는 걸로 해서 향하다. 그래서 뭐 두 손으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향하셔도 되는데 두 손가락을 붙이신 다음에 향하셔서 보는 것과 향하는 거를 저는 같이 해서 그냥 두 손가락으로 좀 더 집중하는 걸로, 그래서 향하다로 표현했습니다. 연결할게요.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향하라 했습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은 주 아까 했잖아요. 거기에 님 덕분에 우리 많이 했는데 코로나 때 님을 밑에다 대시면 님이 돼요. 그래서 주님 주님의 나라와, 나라는 지구를 내가 가운데 지구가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나라예요. 나라와, 아까 와자 나왔습니다. 두 손가락을 오른손으로 잡는 거. 와 뜻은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뜻인데 여기는 약간 생각수화, 생각, 아까 볼은 예쁘다였잖아요. 돌리는, 살짝 돌려서. 근데 여기서는 머리 관자놀이 옆쪽에서 살짝 돌리시고 생각, 생각과 뜻, 이유를 한 주님의 생각과 뜻이에요. 그래서 뜻이 나의 삶 속에 나를 누시고 살다, 살다 수화는 오른손과 왼손에 엄지 검지를 피셔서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시면 살다, 살다 수화거든요. 삶. 그래서 나의 삶 속에는 어떠한 테두리를 만들어 놓고 그 안을 찍으시면 돼요. 그런데 검지로 동그라미, 왼쪽으로 동그라미 하시고 장소 수화 넣으시면 돼요. 이거를 어떤 테두리 안에서 속에 임하시며, 아까 임재 수화하겠습니다. 임하시며 연결할게요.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다수화, 알다수화는요, 앞에서, 가슴 앞에서 오른손으로 쓸어주시면 알다, 웬만하면 손가락은 붙이시고 알다, 알기를 주만, 아까 나왔습니다. 주만 보다, 보다 수화는 동그라미로 하셔서, 근데 우리가 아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니까 위로 향하게 보기를 소망하다. 소망하다는 거는 비스듬한 어떤 언덕 아래에서 나무가 풀이 계속 자랄 수 있어요. 너무 죽은 것 같은데 풀이 자라요. 하늘을 향해 계속 뻗어가죠. 이걸 소망해라고 합니다. 소망, 소망. 연결할게요. 주님 알기를 주만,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거룩하다. 거룩하다는 거는 이렇게 숨을 넣으시는 것처럼 거룩, 거룩할, 거룩히, 거룩하다, 거룩하다. 숨을 이렇게 앞에서 거룩하다, 살아가다. 아까 살아가다죠. 살다, 살다 수화에서 여기서 가를 익혔습니다. 살아가다 수화, 가다 앞에서 그냥 뒤로, 그러니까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려주는 거, 그게 가다입니다. 갈 힘과, 힘은 왼손으로, 내 지금 근육이 있어. 힘, 힘을 자랑하면 됩니다. 힘과, 아까 와 나왔죠. 힘과, 힘과, 두렴, 두렵다. 오른손을 위, 왼손을 아래로 해서 검지, 엄지만 가슴팍에 붙이시고 하면 두렵다, 두렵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는, 없다수 아까 나왔습니다. 없는 믿음 아까 말씀드렸죠? 왼손 손바닥에 오른손을 약간 디귿자를 만드시고 갖다 대시면 믿음, 믿음을 우리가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실, 받는 거예요. 주실 연결합니다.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나를 가리키시고 하나님은 지구를 감싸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시면 좀 더 외우기 쉽거든요. 그래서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아까 나왔죠? 겹치셔야 된다고 했어요. 완전한 사랑 나왔습니다. 찬양하다는 약간 토끼머리를 하시고 입 앞에서 손바닥이 앞쪽으로 가서 위로 돼지꼬리 올리듯이 이게 노래하다거든요. 근데 악보가 있어요. 그럼 찬양이 돼요. 찬양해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연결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똑같아요. 찬양하리, 찬양해서 올려드리리. 그 다음에 만군의 주, 만군은요, 모든을 넣으시고요. 만군이니까 모두잖아요. 모두에다가 군대, 군대는 창을 내가 오른손 위, 왼손 아래에서 창을 잡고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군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군대, 모든 군대인데 이게 어떤 무리의 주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무리의 주니까 테두리 안에 처음에는 앞쪽에 손등이 보여서 마주 봤다가 밖에서 안으로 동그랗게 해서 손목끼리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무리, 이스라엘 백성의 무리의 주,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만군입니다. 만군은 모든 군대의 무리의 주, 이스라엘 백성의 주입니다. 자, 그리고 연결할게요. 그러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영원히는 둘이 만났다가 직선으로 하는 것보다 포물선으로 하면 영원이에요. 영원히 멀리 보내주세요. 영원히 함께 아까 나왔습니다. 하시네, 여기서도 임재수화 하겠습니다. 하시네. 존귀하, 연결 안 해도 되겠죠? 할까요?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아까 귀하다 나왔죠? 귀하신 사랑의 왕. 이번에는 아까 보석이 이거였잖아요. 가운데다 반지를 끼는 것처럼 하시고 거기에 왕을 하시면 돼요. 반지를 끼고 왕. 옛날에 왕의 반지는 되게 중요했잖아요. 그래서 반지를 끼시고 엄지척 손등 위에다가 손등을 올리면 왕이 됩니다. 왕. 그 다음에 영원히 똑같고요. 통치하다. 통치하다는 앞에서 위로 손가락을 검지만 피셔서 내리세요. 그리고 거기를 약간 지그재그로 통치하다, 통치하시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치를 주님께서 우리를 해주시는 거니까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통치하시네 하셔도 돼요. 통치하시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좀 뭔가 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는 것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저는 통치 이것만 하셔도 돼요. 통치하시네 받았습니다. 하시네. 주님의 말씀은 불변합니다. 1.1획도 틀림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우리는 많은 설교를 들었는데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성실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